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7광구를 한국 영토로 공식 승인했다는 소식이 전 세계를 뒤흔들었다. 7광구는 한일 간 영유권 분쟁의 핵심 지역으로 수십 년간 외교적 갈등의 뜨거운 감자였다. 트럼프의 이 결정은 한미일 동맹에 큰 파장을 일으키며 국제사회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일본은 즉각 강력히 반발하며 외교적 대응과 국제소송을 예고하고 나섰다. 독자들에게 이 역사적 사건의 전모를 심층적으로 전달하고자 한다. 7광구는 제주도 남쪽 동중국해에 위치한 대륙붕 지역으로 풍부한 석유와 천연가스 매장 가능성이 주목받는다. 한국과 일본은 각각 이 지역에 대한 영유권을 주장하며 1970년대부터 갈등을 이어오고 있다. 1974년 한국은 7광구를 자국 대륙붕으로 선포하며 탐사 활동을 시작했으나 일본은 이를 인정하지 않았다. 2000년대 들어 한일은 공동개발협정을 논의했지만 합의는 끝내 무산되었다. 7광구는 단순한 자원 문제가 아니라 한일 간 역사적 정치적 갈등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특히 독도 문제와 연계되며 양국 국민의 민족적 감정을 자극하는 사안이다. 트럼프의 이번 결정은 이러한 복잡한 배경 속에서 전례 없는 파문을 일으켰다. 한국은 이를 외교적 승리로 환영하지만 일본은 주권 침해로 간주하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다. 도널드 트럼프는 2025년 1월 제47대 미국 대통령으로 취임하며 강경한 외교 정책을 펼쳐왔다. 그의 미국 우선주의는 동맹국과의 관계에서도 실리적 접근을 우선시하는 특징을 보인다. 4월 20일 트럼프는 백악관에서 7광구를 한국 영토로 인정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다. 그는 한국은 미국의 핵심 동맹이며 7광구는 역사적 법적으로 한국의 것이라고 선언했다. 이 결정은 한국과의 경제협력을 강화하고 중국 견제를 위한 전략적 선택으로 분석된다. 트럼프는 최근 한국에 25% 상호관세를 부과하며 압박했지만 7광구 인정으로 균형을 맞췄다. 일부 전문가는 이를 일본과의 무역 갈등 속에서 일본을 압박하려는 의도로 본다. 트럼프의 예측 불가능한 외교 스타일은 이번 결정에서도 여실히 드러났다. 일본 정부는 트럼프의 발표 직후 외교부 성명을 통해 7광구는 일본의 정당한 영토라며 반발했다. 이시바 시게루 총리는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 미국의 일방적 결정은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밝혔다. 일본은 국제사법재판소 ICJ 제소를 검토하며 강경한 외교적 대응을 예고했다. 도쿄에서는 수천 명의 시민이 미국 대사관 앞에서 항의 시위를 벌이며 분노를 표출했다. 일본 언론은 트럼프의 결정을 동맹국에 대한 배신이라며 강하게 비판하고 있다.
특히 한일 간 독도 문제와 연계되며 반한 감정이 고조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 일본은 미국과의 정상회담을 요청하며 트럼프의 결정을 철회하도록 압박할 계획이다. 그러나 트럼프의 강경한 성향을 고려할 때 일본의 설득이 성공할지는 미지수다. 한국 정부는 트럼프의 결정을 역사적 외교 승리라며 공식적으로 환영했다. 외교부는 7광구는 국제법과 역사적 자료에 근거한 한국 영토라고 재확인했다. 국민들 사이에서는 트럼프의 결정에 대한 열렬한 지지와 함께 축하 분위기가 형성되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7광구 수복이라는 해시태그가 트렌드로 떠오르며 화제가 됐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일본의 강경 대응과 한미일 동맹의 균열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다. 7광구 개발을 둘러싼 경제적 기술적 과제도 한국 정부의 숙제로 남아있다. 한국은 미국과의 협력을 강화하며 일본과의 갈등을 관리해야 하는 상황이다. 트럼프의 결정이 한국에 유리한 만큼 외교적 신중함이 요구되는 시점이다. 트럼프의 7광구 결정은 동아시아를 넘어 글로벌 지정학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중국은 공식 논평을 피하며 한일 갈등을 관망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중국이 이를 이용해 한미일 동맹을 약화시키려 할 가능성을 제기한다. 유럽연합 EU는 영토 분쟁은 대화로 해결해야 한다 며 중립적 입장을 밝혔다. 러시아는 트럼프의 결정을 미국의 패권적 간섭이라며 비판하며 일본을 지지했다. 동남아 국가들은 7광구의 자원 개발 가능성에 주목하며 한국과의 협력을 모색 중이다. 국제에너지 시장에서는 7광구의 석유가스 매장이 주목받으며 투자 열기가 뜨겁다. 이번 사건은 동아시아의 세력 균형을 재편하는 중대한 계기가 될 전망이다. 7광구는 약 70억 배럴의 석유와 천연가스가 매장된 것으로 추정되는 자원의 보고다. 한국은 1970년대부터 탐사를 진행했지만 일본의 반대로 개발이 지연되어 왔다. 트럼프의 인정으로 한국은 7광구의 독점적 개발 권한을 확보하게 되었다. 한국석유공사는 즉각 탐사 재개 계획을 발표하며 글로벌 에너지 기업들과 협력을 모색한다. 그러나 7광구 개발에는 수십조 원의 투자와 첨단 기술이 필요한 대규모 프로젝트다. 일본은 개발 과정에서 해상 봉쇄나 법적 제소를 통해 방해할 가능성이 크다. 한국은 미국의 기술 지원과 군사적 보호를 통해 개발을 추진할 계획이다. 7광구의 성공적 개발은 한국 경제의 획기적인 전환점을 가져올 수 있다. 한미일 동맹은 동아시아 안보의 핵심 축으로 중국과 북한을 견제하는 역할을 해왔다. 트럼프의 7광구 결정은 이 동맹의 균열을 초래하며 외교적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다. 일본은 미국의 결정이 동맹의 신뢰를 훼손했다고 주장하며 독자적 행보를 예고했다. 한국은 미국과의 협력을 강화하면서도 일본과의 갈등 완화를 위해 노력해야 한다. 트럼프는 한일 갈등을 이용해 양국에 더 많은 방위비 분담을 요구할 가능성이 있다.
북한은 이번 사건을 한미일 분열의 기회로 보고 도발을 강화할 수 있다. 한국 외교는 7광구의 이익을 극대화하면서 동맹의 안정성을 유지해야 하는 과제에 직면했다. 국제사회의 중재와 대화가 이 위기를 해결하는 열쇠가 될 것이다. 트럼프는 제45대와 제47대 대통령 임기 동안 예측 불가능한 외교로 세계를 놀라게 했다. 그의 7광구 결정은 실리적 이익과 동맹 재편을 동시에 추구하는 전략적 선택으로 보인다. 트럼프는 한국을 지지함으로써 중국과 러시아에 강한 메시지를 전달하려 했다. 동시에 일본에 대한 압박은 무역관세와 방위비 협상에서 유리한 위치를 확보하려는 의도다. 그의 외교는 즉흥적이지만 미국의 국익을 최우선으로 삼는 일관성을 보여준다. 7광구 결정은 트럼프가 동아시아에서 새로운 게임의 규칙을 만들려는 시도로 해석된다. 그러나 이 결정의 장기적 결과는 한미일 관계와 글로벌 안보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트럼프의 다음 행보는 여전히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다. 일본의 강경한 반발은 한일 관계를 냉각시키며 양국 간 협력을 저해할 가능성이 크다. 일본은 7광구 문제를 독도 분쟁과 연계하며 한국에 대한 외교적 공세를 강화할 것이다. 경제적으로 일본은 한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 인상이나 투자 축소를 검토할 수 있다. 군사적으로 일본은 해상자위대를 동원해 7광구 주변에서 군사훈련을 늘릴 가능성이 있다. 이는 동중국해의 긴장을 고조시키며 미국의 중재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 것이다. 일본 내 반한 정서는 민족주의를 부추기며 양국 국민 간 감정의 골을 깊게 할 것이다. 한국은 일본의 공세에 단호히 대응하면서도 대화의 문을 열어둬야 한다. 7광구 논란은 한일 관계의 새로운 전환점을 예고하고 있다. 트럼프의 7광구 인정은 한국의 역사적 기회를 제공하지만 동시에 도전을 안겨준다. 한국은 7광구 개발을 통해 에너지 자립과 경제 도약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다. 그러나 일본의 법적 군사적 대응과 국제사회의 압박은 큰 장애물이 될 것이다. 한국은 미국과의 동맹을 강화하며 7광구의 안정적 개발을 추진해야 한다. 동시에 일본과의 대화 채널을 유지하며 갈등의 확산을 막는 외교적 노력이 필요하다. 국내적으로는 7광구 개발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해 국민의 신뢰를 얻어야 한다. 한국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동아시아에서 주도적 역할을 모색할 기회를 잡았다. 7광구는 단순한 영토 문제가 아니라 한국의 미래를 결정짓는 시험대다. 트럼프의 7광구 한국 영토 승인은 21세기 동아시아 지정학의 중대한 전환점이다. 한국은 이를 외교적 승리로 삼아 자원개발과 국제적 위상을 높일 기회를 얻었다.
그러나 일본의 강경한 반발과 한미일 동맹의 균열은 새로운 도전 과제를 제시한다. 7광구는 한일 간 역사적 갈등의 상징이자 자원의 보고로 미래를 약속하는 땅이다. 한국은 신중한 외교와 단호한 결단으로 이 기회를 극대화해야 한다. 트럼프의 결정은 동아시아의 세력 균형을 뒤흔들며 새로운 국면을 열었다. 앞으로의 한미일 관계와 7광구의 운명은 전 세계의 주목을 받을 것이다. 7광구는 한국의 꿈과 도전의 상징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이다.